아, 날씨가 왜 이렇게 후덥지근하냐.
되게 투박하네요.
근데 괜찮아요. 1,500만 원이면 탈만하지 뭐.
신상이 투박하게
예. 아이, 투박해도 뭐 모기장 뭐 캠핑 다니고 현장에서 쓰기엔 딱 좋아요. 있을 거 다 있어. 그래도 4명 자. 또 위에 2명 더 자.
아니구나.
예. 아, 이거 1,500이면은 그냥 거저 아니요? <laughs> 테레비도 있고. 예? 다 있어, 있을 거는. 내가 지금 청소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아, 우리 대차 받아갖고 가면은 이런 차들 많이 나와요.
이것도 대체 아니에요?
그럴까요? 아, 힘들어요, 아주. 오면은 우리가 싹 다 만져야 돼, 또. 만져서 또 잘 되게 해서 보내야 또 그 사람 또 쓰는 사람이 뭐 어르신이 쓰든 뭐 현장에서 쓰든 좋지.
이거 그냥 저거 하면 되잖아.
응.
침상만 그냥 바꿔버리면
아, 이거 다 드러내려면 1,500에 되지도 않아요.
더 올려가지고
아, 요거 그냥 요대로 해서 청소 싹 해갖고 뭐 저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해줘갖고 그냥 팔아야지. 이거 뭐 침상 드러내고 일이 얼만데 이거. 2011년, 10년이네, 10년. 2010년식에 18만 킬로 같았어. 키 어딨어? 18만 7천 킬로 탔네. 에어컨 잘 나오고. 이거는 할부도 1,500만 원 나와. 할부도. 아이씨, 땡땡 그랬어. 이거는 이스타나.
비슷하네.
예. 아, 이거 저기 인산철 배터리인데 되졌어. 이게 왜 되지는 줄 알아요?
네. 원래가 있으면
몰라요, 왜 되지는가.
이게 원래 배터리는 이걸 열어본다고요?
열어봐야지 이제. 예, 열 수 있어요, 이거. 아니, 조립을 했으니까 열 수도 있지. 이런 거 나 뜯는 거 재밌더라고. 고치다 못 고치면은 갖다 집어내버려요.
<laughs> 케이지
<laughs> 얘는 이스타나죠? 이스타나.
공간 개방감은 끝내줘 아주. 아, 진짜 끝내줘 아주. 식사? 나는 여기 사장님하고. 그렇지, 콩국수. 콩국수 여기 오면 콩국수야 그냥. <laughs> 이거 들어.
뭘로 가져갈까요?
왜 힘 좀 써보게?
아니, 얼마 무겁네.
아유, 한 힘 하는데? 팔 근육 많이 나오네. 예? 예. 얘가 더 무거워. 응. <laughs> 야, 힘 좋다. 와, 이스타나 봐라 이거. 길이 보이죠? 예, 길이가 장난 아니야. 밥 시켜요, 밥. 예, 난 콩국수. 예. <laughs> 예. 야, 이스타나 아주. 대한민국 이스타나는 여기 다 모였다. 야! 뭐 이렇게 때려 부셨어?
너무 안 빠져가지고요, 판이.
안 빠지면 그 빠루 있잖아, 빠루. 아예 하지마, 힘으로 하지마. 혹시 주변에 배 끌고 다니거나 레저보트 끌고 다니시는 분들 필요하시면은, 견인장치 달린 거 필요하시면은 이거 가져가요. 이거 달렸어요. 네. 요 견인장치가 달렸네. 이거 말고 또 하나 있어. 아이고, 더럽게 땡땡 그랬었네 아주. 견인장치 달린 게 이건가? 이것도 견인장치 달렸어요. 필요하시면 견인장치 이것도 달렸어. 차값도 싸요. 전자레인지, TV, 배터리 뭐 다 들었어. 어이구, 이거 힘들어. 차가 커갖고 이스타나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아이고, 이런 사이사이에 이제 실리콘 치고 이제 또 준비를 해야 돼요. 단열 준비 맨 처음에 하는 거. 야, 덥다 오늘.
아, 날씨 좋다. 와, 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사장님들. 야, 오늘 토요일인데요. 날씨가 엄청 좋아요. 눈이 부실 정도로. 예. 우리 형님도 어디로 놀러들 가셨나 모르겠네. <laughs> 저 사장님. 예. 뭐 궁금해요? 궁금해? 견인장치 달린 거 카라반 끌고 다닐 때 좋아요, 저거. 7핀 보트 끌고 다녀도 되고. 이제 태양광 올리고 요것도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5인이죠, 5인. 앞에가 1, 2, 3, 4, 5. 5인승에 배터리도 장착되어 있고 테레비도 있고 다 있습니다. 예. 잠은 두 사람밖에 못 자요. 세 사람은 어디 펜션이나 노숙을 해야 돼요. 옵션도 좋습니다, 이거. 핸즈프리, 아니, 저 뭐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 이거 블루투스도 돼요, 얘는. 그리고 키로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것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야, 날씨 끝내줘요, 아주. 아, 이런 날 놀러를 싹 가야 돼. 이런 날. 저녁에 어디 심심하면 바닷가나 계곡이나 가서 고기라도 구워 먹고 오세요. 이렇게 날 좋은 날은 그냥 보내긴 너무 아쉽네, 형님들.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차는 저 1500이요. 요거 요대로 다 돼 있는 거 1500만원에 팔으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형님들 들어가세요. 좋아요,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홍보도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